안녕하세요, 서민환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 불과 2년 전에 23년 7월 22일 날 제가 업로드했던 영상인데요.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349만원에 36개월 무이자 남양주 창고에 50대 60대씩 갖다 놓고 판매하던 그때가 있었는데, 참 이렇게 이벤트 하면서 참 재밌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시기가 다시 오기를 한번 희망해 봅니다. 이번에 새롭게 변화된 pcx125 한번 보시죠. 가격은 일부 상승돼서 472만원으로 출시가 되었는데, 그만큼 변경된 몇 가지의 옵션 사항들도 있습니다. 가스 쇼바는 물론이며 TFT 계기판, 그리고 기본적으로 핸들 열선 그립이 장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앞뒤 헤드라이트까지 변화가 됐고요. 그래서 주문을 원하시는 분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